지난 대선 당시 윤석열 캠프 공식 조직도입니다. 조직통합본부장 이영수란 이름이 확인됩니다. 당시 이영수는 120여 개 카톡방을 개설하고 상대 후보를 비방하는 여론전을 지휘했습니다. 네트워크 어게인이란 명칭의 120여 개 단체 카카오톡방 참여 인원은 5천 명이 넘었습니다. 단톡방 간부가 이재명 후보의 얼굴에 내가 악마처럼 보이니? 라고 적은 이미지를 전파해달라고 하자 순식간에 외부로 퍼져나갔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자신의 집 베란다를 뚫고 경기주택공사 합숙소를 왕래했다는 가짜뉴스도 여기서 만들어졌는데 최초 유포자는 윤석열 캠프 정연태 뉴미디어 특별위원장이었습니다. 이 회장은 이명박 박근혜 선거 때도 캠프에서 전국 조직을 구성하는 중책을 맡았고 보수 정권에서 그림자 실세로 불리는 인물입니다. 신천지 신도를 선거에 동원한다는 소문도 무성했지만 정확히 확인된 적은 없습니다. 12.3 내란 직후 취재진이 잠입한 새미준 단톡방. 부정선거를 척결하기 위해 계엄을 선포한 윤석열은 천재라는 등 계엄을 옹호하는 게시물들이 이곳을 통해 삽시간에 퍼져나갔습니다. 그런데 6월 조기 대선을 한 달 앞두고 이 회장이 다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김문수 후보 지지선언 명단에는 유상범, 윤상현 등 현역 의원들 외에도 이영수 회장의 이름이 포함됐습니다.